안녕하세요. 저는 연우입니다. 오늘의 프리티걸 제목은 아이돌 학교입니다. 재밌으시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. 그럼 시작. 안녕, 난 릴리야. 난 아이돌 어린이집 졸업생이지. 아이돌 학교는 15일 후 데뷔를 해. 그 다음 오디션도 보지. 그래서 학교를 들어가야 돼. 여러분과 1년 같이 할 이선화 선생님이라고 해요. 잘 부탁합니다. 그럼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? 안녕, 난 릴리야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안녕, 난 엘라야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안녕, 난 리나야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안녕, 난 샤샤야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자, 그럼 모두 자기 실력을 보여줘볼까? 누구 먼저 할래? 저요, 저요. 저요. 자기소개 한 거부터 해보렴. 네, 그럼 잘했구나. 2번도. 그럼 3번. 네.
그래, 3번도 잘했다. 그럼 이제 몇 번일까? 4번이겠지? 4번. 그래, 4번까지 잘했구나. 그럼 이제 오디션 보러 가볼까? 1번, 3번, 2번에서 3번까지는, 아니, 2번에서 4번까지는 기다리고 있으렴.